작년 재작년에 들어서서 보면 올수전도 그렇고 살아야 되니 말아야 되니를 좀 해야 돼요. 왜냐면 마나님이 일부 종사하기 조금 힘든 사주팔자예요. 본인도 마찬가지고.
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이렇게 뭐 성격이 좀 다른 건 이해가 되는데 거짓말을 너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더 이상 이제 뭐 믿지도 못하겠고.
그러면 술만 입에 들어가면 지랄병이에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보실 분 생년월일 불러주세요. 본인 마나님은 되게 바쁜 사람이야. 거짓말이란 거짓말은 해가면서 이리 갔다가 여기서도 바쁘니까 또 여기서 거짓말하고 또 일로도 와야 되고 동서남북 사방팔방을 다 헤비치고 돌아다녀야 돼. 아마 술을 굉장히 조금 먹을 텐데요. 이분이 이유가 뭐냐면 사람이 좋아서 술을 먹거든.
맞아요. 네.
이 자리는 이런 사람이 있어서 가는 거고 요 자리는 이런 사람이 있어서 가고 이 사람 이런 자리가 있어.
네.
그래서 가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인은 그런 게 싫은 사람이야. 본인은 대주님은 내 가정밖에 몰라. 그래서 요 안에서만 테두리 안에서만 움직이는 걸 좋아할 거고 돈 안 벌어도 되니까 살림해 가면서 애들이나 키우고 내 수발이나 들고 부모님이나 잘 섬겨줬으면 좋겠는 사람이거든.
맞아요.
되게 고지식해. 그러면 이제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. 작년 재작년에 들어서서 보면 올수전도 그렇고 살아야 되니 말아야 되니를 좀 해야 돼요. 왜냐면 마나님이 일부 종사하기 조금 힘든 사주팔자예요. 본인도 마찬가지고.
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이렇게 뭐 성격이 좀 다른 건 이해가 되는데 거짓말을 너무 하는 거예요.
그 거짓말이 또 커졌죠.
처음에는 뭐 그냥 물건들을 막 이렇게 소유하는 그런 게 좀 너무 세서 제가 초반에 이제 너무 이제 이게 생활 경제가 안 되니까 조금 줄여라. 근데 이제 이거를 계속 그 거짓말을 해가지고 선물 받았다, 싸게 구했다. 근데 들통날 거짓말을 계속 하는 거예요. 근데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그거는 물건이니까 제가 막 벌어서 갖고 하면 상관없는데 이제 맨날 이제 아까 전에 술 얘기하셔서 좀 깜짝 놀랐는데
술자리 되게 좋아해.
술만 먹으면 남자들하고도 계속 그걸 한
커졌죠, 범위도가.
몇 번 걸렸어요. 그래서 뭐 그 다음날 안 하겠다고 하는데 또 술 안 먹은 상태에서는 또 자기가 뭐 조심하겠다.
참 잘하지, 술 안 먹은 상태에는.
아니, 너무 완벽해요. 그러니까
사람한테도 잘하고 식구들한테도 잘할 거고 일에 있어서도 잘할 거야. 그러면 술만 입에 들어가면 지랄병이야.
그래서 이게 이제 더 이상 이제 뭐 믿지도 못하겠고 이걸 아무리 설명을 해도 그냥 그때뿐이고 이제 이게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계속 아까 전에 커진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제는 뭐 왠지 그냥 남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있어요.
네? 네?
있다고요. 둘, 셋, 달, 다섯, 달, 여섯, 5, 6달 정도쯤에 운동 시작한 거에서 골프 치나?
뭐 운동 같은 거 뭐 시작한다고 그때 하긴 전 자세한 거는 모르는데 한다고 했어요.
이봉,
공 칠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 같이 물려다니는 무리가 있거든.
뭐 친구들이라고는 막 얘기를 했었어요.
응.
한 6명 정도 되는데요.
네. 다 여자라고 그랬는데?
제가
응, 아니에요. 짝짝이에요. 확인 한번 해보세요. 그거. 모임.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, 너무 가정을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근데 대주님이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 방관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있으면 본인이 분명히 당해요. 이 마나님은 미안한데 뒤에 그림이 되게 큰 그림을 조금 갖고 있는 게 있어요.
네.
그 얘기는 곧 뭐냐면 본인이 이혼하자 그래도 이 마나님 이혼 안 한다고 그럴 거예요.
거예요.
본인은 이 마나님한테 본인은 성이 차는 남자가 아니야. 근데 본인은 품고 있고 거짓말하고 계속 동동동동 거리는 건 왜 그러냐면, 문서가 내년에 을사년에 들어서 문서가 본인 앞으로 넘어서 올 게 이러쿵저러쿵 말 나오는 게 있죠.
네네네.
그거 받아서 문서 뭔가 해서 거니를 거예요. 기주님이. 받을 때
아마 그래서
아,
이 얘기를 벌써 했을 수도 있어요. 그거 받을 때 공동명의로 하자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.
맞아요. 그 얘기를 계속 어렴풋이 저한테.
살짝살짝 던지죠.
네네네.
푸시로.
계속하죠. 그리고 어머님 댁에 굉장히 잘할 거예요. 왜냐? 거기에서 어머님하고 아버님의 얘기 나온 게 문서가 분명히 본인한테 넘겨줄 문서가 있기 때문에 벌써 얘기 나온 게 있거든.
거기서 들었구나.
네, 들었죠. 그리고 자, 하나 더. 마나님이 본인 몰래 돈을 조금 문제화시켜서 된 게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알아보세요. 이게 대출인 건지, 근데 일반 은행권 대출 같지는 않고요. 검은 문서가 돼 있는 게 하나가 있거든. 금전을 어서 땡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요 근래 보면 한 두세 달 된 것 같은데, 이 터진 부분을 지금 메꿔야 되는데, 메꾸기 위해서는 메꿀 수 있는 게 지금 보니까 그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어머님이 내년에 준다고 했던 거, 그 부분.
아, 몇 달 전부터 그래서 계속 이제는 자기가 뭐 과소비했던 것들을 조금 이제 정신 차렸다고.
응. 응.
그래서 자기가 팔겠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정신을 차린 줄 알고 물건 사는 거에 대해서는 좀 정리를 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
아니요, 그거 금전 파고드는 게 있어서 지금 그거를 할 수가 없어.
근데 또 저희 부모님은 예, 평상시에 너무 잘하니까 오히려 저를 또 뭐라 하세요.
한번 디벼서 찾아보고 이혼을 하든 뭐가 됐든 본인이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면 본인이 해결을 해주고서라도 정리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이
기주님 같은 경우는 미안한데 끝까지 두 분이서 같이 살 수가 없어요.
확인을 한번 해보세요. 나는 100% 나는 분명히 이분이 뭔가에 금전적으로 슬펴져 있는 게 있어요. 그게 이제 근데 눈덩이처럼 얘가 자꾸 커지거든. 그러면 이거는 은행권이 아니라는 거거든. 이 모든 사실이 다 두드러지게 나오면 어머님 아버님이 판단력이 굉장히 빠르신 분들이에요. 이분들 준다 하면 한다, 안 하면 안 한다, 이게 딱 끊어지는 분이거든.
맞아요.
요게 나와서 딱 하면 정리를 하실 거예요.
준비를 그러면 지금부터 해야겠.
네.
그리고 이분 <laughs> 남자 있어.
그거 따라가야지.
어차피 근데.
대주님이 내가 이렇게 말한다고 그래서 상처받는 거 아니잖아. 얼추 다 느끼고 생각하고 결론 짓고 내려온 거니까. 확인 한 번 더 하려고 나한테 온 거 아니야?
맞아요. 네.
확인 그거 100% 본인 마음 느낀 거, 생각 들고 감정에 들어있던 거 그거 100% 다 맞아요.
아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 친구들이라고 했을 때 그 친구들이 남자일 수 있겠다 라고 생각도 했잖아.
네.
여자애들이 아닌가 보다라는 생각.
네. 준비를 잘하겠습니다.
네.